안녕하십니까? 차교술 경영지도사입니다. 지금부터는 직장인에게 꼭 필요한, 직장인에게 가장 중요한 자질 한 가지, 직장인에게 가장 중요한 자질 한 가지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국내외 사정으로 해서 지금 대기업들은 신입사원을 채용하는 것을 연기를 하고 있고, 또 대부분의 기업들 중에서는 또 채용 계획이 없다는 이런 기업들도 있고, 상당히 지금 올해가 문정부 들어와서 가장 어려운 한 해가 되지 않겠는가 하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취업도 어려운 상황에 또 이런 코로나 같은 이런 무지막지한 그런 전염병으로 해서 나라 전체가 또한 국제적으로도 무역 관계가 매우 안 좋아지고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가 직장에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가장 중요한 자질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이를 잘 실천해 나간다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이라 생각이 되어서 오늘은 말하면은 앤드류 밀러가 경영 컨설팅으로 해서 Key Attributes of Top Talent, Key Attributes of Top Talent라는 제목으로 쓴 내용 중에서 참으로 경영에 필요한 어떤 중요한 핵심적인 요소다 생각돼서 오늘 직장인 여러분에게 이 내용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 직장인에게 일반적으로 꼭 필요한 세 가지 요소는 크게 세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태도, attitude라고 그러고, 다음 두 번째는 역량, competency, 역량, competency. 셋째는 사고방식, 마인드셋라고 한다. 마인드셋. 이 각각에 대해서 알아볼 것 같으면은 태도, attitude는 태도가 좋다는 것은 조직에 대한 열정과 강한 성취 동기를 가지고 있고 조직의 핵심 구성원이 되고자 하는 열망이 강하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태도야말로 참으로 우리가 말하면은 어떤 조직에 대한 어떤 열망, 구성원으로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될 것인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될 것인가 하는 이런 어떤 부분이기 때문에 태도야말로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되고, 두 번째는 역량입니다. 역량, competency. 역량이 뛰어난 사람은 자신의 업무에 대해서 제대로 쌓은 경험과 수행 능력을 갖추고 올바른 숙련 기량을 갖추기 위한 학습 의지가 강하다. 역량은 그야말로 일 잘하는 것이죠. 일 잘하는 것. 일을 잘하기 위해서 말하면은 자신의 업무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수행 능력을 갖추고 말하면은 또 그러기가 또 학습 의지가 강한 이런 사람들을 보통 역량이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 번째는 마인드셋입니다. 사고방식. 사고방식은 동료와의 협업이 갖는 가치를 잘 이해하고 항상 회사의 실적을 향상시키고 자신의 역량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는 자질을 얘기합니다. 이 말하면은 사고방식은 어떤 회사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어떤 목표나 어떤 경영 이념이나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잘 이해를 하고 이 해서 그 어떤 회사의 실적을 올리고 회사가 경쟁력을 높이고 그다음에 자신의 영향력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하는 어떤 자질, 이런 것들을 사고방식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들 세 가지 자질을 공유하는 이 교집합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첫째는 태도와 역량은 뛰어나지만은 사고방식이 나쁘다는 그런 경우에 해당되는 사람은 어떠냐면은 자신의 이 목표나 실적만을 중시하고 말하면은 개인의 이익이 없다면은 회사의 실적 향상을 위해서 동료의 협업을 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다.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이게 뭐냐면은 이 사람은 이게 부족하면 사고방식이 나쁘면은 회사 전체의 어떤 목적, 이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이 취약한 그런 사람입니다. 이거는 이제 말하면 자기 자신의 어떤 말하면 개인적인 그런 부분에 우리가 치우쳐져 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사실 좀 문제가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태도와 역량은 뛰어나지만은 사고방식이 나쁜 경우는 말하면 회사를 위해서 실적 향상을 위해서 여러 가지 동료들의 어떤 협업 관계 서로 협력하고 서로 상호 교감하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약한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역량과 사고방식은 우수하지만 태도가 나쁜 사람. 이 사람은 조직에 대한 충성심이 없고 성취 동기와의 연결성이 무너지면 떠날 사람이다.
이게 특히 그 성취 동기와의 어떤 연결성이 부족하면은 아, 여기에서는 더 이상 안 되겠다고 판단하면 언제든지 떠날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태도가 나쁜 사람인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바람직한 태도와 사고방식을 가졌지만 역량이 부족한 사람은 이거 생산성 손실이 불가피한 사람, 역량이 부족하니까 제대로 역량을 발휘를 못하는 거죠. 그냥 훌륭한 인격자이고 강한 에너지와 조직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필요한 기량을 갖추지 못하거나 배울 능력이 없기 때문에 높은 가치를 예를 들면은 창출할 수 있는 어떤 기대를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람직한 태도와 사고방식은 가지지만 역량이 부족한 경우, 이런 경우는 보면은 이 생산성 향상의 어떤 그 생산성 부분의 손실이 불가피한 사람입니다. 얘기한다. 그리고 네 번째는 태도, 역량, 사고방식 3박자를 고루 갖춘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냐. 이들은 지속적으로 회사의 가치 창출을 증가시키면서, 증가시켜 줌으로써 회사의 이익을 극대화시켜 나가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은 경력은 중요하지가 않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회사에 열정이 있고 재능이 뛰어난 사람이라면은 회사의 성공을 위해서 자신들이 배워야 할 역량이 무엇인지를 안다고 하는 것이죠. 경력은 이 세월이 가면서 채워지는 것이니까 그 부분은 중요시 하지 않아도 된다. 위 세 가지 자질을 갖춘 사람이라면은 별 일거리가 없더라도 일단 뽑으라고 얘기합니다. 뽑고 나서 일거리를 찾거나 새로운 일거리를 만들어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은 회사의 가치 창출에 크게 기여할 것이다. 그래서 그는 이 세 가지 중에서 어느 하나라도 부족한 사람은 회사에 오래 근무하기 힘들다. 그런데 이게 세 가지를 다 갖추면 좋겠지만은 꼭 한 가지를 갖추라 그러면은 어떤 게 더 중요하겠습니까? 바람직한 태도와 사고방식을 가졌던 사람이 두 가지를 골라라면 그게 더 중요하고, 하나만 골라라면은 바람직한 태도를 가진 사람을 뽑는 것이 유망하지 않느냐 생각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모든 일에 있어 가지고 어떤 결과라든지 과정이라든지 그 미래의 어떤 예측해 볼 수 있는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attitude라고 합니다.
어떤 상황을 긍정적으로 보느냐 부정적으로 보느냐 전망 있게 보느냐, 그 다음에 거기에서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도 전부 어떤 태도와 관련되는 문제입니다. 어떤 태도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느냐 하는 데 따라서 그 사람의 어떤 그 뒤에 나타난 부분들은 그에 의해서 절대적으로 영향을 받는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태도만 우수하다면은 다른 자질이 다소 뒤처지더라도 더 좋아지기를 기다려줄 수 있는 거 아니냐. 태도가 나쁘면은 다른 자질이 아무리 우수해도 조직에서 배제시켜야 한다. 다른 구성원의 정서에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가지를 택하라 한다면 저는 태도를 택하겠습니다. 태도가 그 사람의 물론이고 조직의 성공을 가져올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자질이라는 것에 아마 여러분도 공감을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어떤 자세로 임하느냐 하는 이런 것들이 그 역량과 마인드셋에 우선해서 중요하고, 하나를 더 추가한다면 마인드셋가 갖춰지면은 그 다음부터 역량을 갖추는 것은 충분히 가능한 일이다 생각돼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직장인에게 가장 중요한 자질 한 가지, 세 가지 다 갖추고 있다면 좋겠지만은 자질 한 가지는 말하면 attitude다, 태도다 하는 것으로 결론 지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